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들 그냥 먹어도 나쁘지 않지만 어떻게 조합해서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10가지를 알려드렸죠. 못 보신 분들은 이 영상 끝나고 영상 클립으로 확인해 보세요. 아마 놀라실 겁니다. 오늘은 그 반대입니다. 같이 먹으면 우리 몸이 정말 좋아하는 음식 조합 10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나온 음식들은 다들 우리 집 밥상에 자주 오르는 것들이라 듣고 나면 아, 오늘 저녁엔 이거 꼭 해먹어야겠다 싶으실 거예요. 끝까지 보시면 내 몸이 좋아하는 황금 밥상 조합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1. 사과 요구르트. 첫 번째는 사과와 요구르트입니다. 사과는 하루에 사과 하나면 의사 볼 일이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좋은 과일이죠. 풍부한 식이섬유, 특히 펙틴이 들어있어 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그런데 이 펙틴은 혼자만으로는 큰 힘을 발휘하기 어려워요. 여기에 요구르트를 함께 먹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요구르트에는 유산균이 들어있는데 이 유산균의 먹이가 바로 사과 속 펙틴 같은 식이섬유예요. 즉 사과는 유산균에게 밥을 주고 유산균은 우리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실생활 팁 아침에 바쁘실 때 사과 한 개를 잘게 썰어 그 위에 플레인 요구르트를 부어 드셔보세요. 달달한 맛도 나고 속도 편안하고 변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 중에는 장이 예전 같지 않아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과 요구르트 조합은 정말 좋은 자연약 같은 음식입니다. 2. 김치 두부. 두 번째는 김치와 두부입니다. 김치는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젖산균이 풍부하죠. 이 젖산균은 장 속 나쁜 균을 줄이고 유익균을 늘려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그런데 김치만 먹으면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여기에 두부가 함께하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두부는 콩으로 만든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근육 유지와 뼈 건강에 꼭 필요한 단백질을 공급해주니까 김치와 만나면 영양이 훨씬 균형 잡히게 됩니다. 추천 조리법 두부김치 볶음을 해드셔보세요. 두부는 기름에 살짝 구워 겉은 바삭, 속은 부드럽게 만들고 김치는 달달하게 볶아 올리면 훌륭한 한 끼 반찬이 됩니다. 특히 술 드신 다음날 두부김치는 숙취 해소에도 좋아요. 김치의 유산균과 두부의 단백질이 손상된 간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버섯 파프리카. 세 번째는 버섯과 파프리카입니다. 버섯에는 비타민 D의 전구체가 들어있어요. 햇볕을 받으면 우리 몸에서 비타민 D로 바뀌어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시니어분들께는 특히 중요한 성분이죠. 파프리카는 색깔이 예쁘고 맛도 달콤한데 무엇보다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을 올려주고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그런데 비타민 D와 비타민C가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뼈 건강과 면역력 두 가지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거죠. 추천 조리법: 버섯과 파프리카를 올리브유에 가볍게 볶아 샐러드로 드셔보세요. 식감도 좋고 색도 화려해서 눈과 입이 즐겁습니다. 한 끼 식탁에서 나 건강 챙겼다 하는 만족감이 드실 겁니다. 4. 현미밥 멸치. 네 번째는 현미밥과 멸치입니다. 현미는 백미보다 영양소가 훨씬 풍부합니다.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건강에 좋고 혈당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당뇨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현미만 먹으면 단백질과 칼슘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멸치를 곁들이면 부족한 부분이 채워집니다. 멸치는 칼슘의 보고예요. 뼈 건강, 특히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현미의 식이섬유와 멸치의 칼슘, 단백질이 만나면 균형 잡힌 건강식이 됩니다. 추천 조리법: 현미밥에 고소한 멸치볶음을 올려 드세요. 입맛도 살아나고 영양도 균형 있게 챙길 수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아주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5. 양배추 사과. 다섯 번째는 양배추와 사과입니다. 양배추에는 위를 보호하는 비타민 U가 들어 있습니다. 위벽을 보호하고 위산으로부터 속을 편안하게 지켜줍니다. 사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와 배변에 도움을 주죠. 양배추와 사과를 함께 먹으면 위 건강과 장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추천 조리법: 양배추 사과 주스를 아침에 드셔보세요. 속도 편안하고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 속이 더부룩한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6. 오징어 마늘. 여섯 번째는 오징어와 마늘입니다. 오징어에는 타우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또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되죠. 그런데 마늘을 곁들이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작용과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즉 오징어의 피로 회복 효과와 마늘의 혈액순환 효과가 만나면 기운이 나고 혈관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추천 조리법: 오징어 볶음을 할 때 마늘을 넉넉히 넣어보세요. 풍미도 살아나고 건강에도 두 배로 좋습니다. 7. 고추 식초. 일곱 번째는 고추와 식초입니다. 고추에는 매운맛 성분인 캡사이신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지방을 분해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합니다. 식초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이 만나면 몸속 노폐물 배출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추천 조리법: 고추장아찌, 입맛 돋우는 반찬이죠. 고추와 식초가 만나 맛도 살리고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조합입니다. 8. 시래기 참기름. 여덟 번째는 시래기와 참기름입니다. 시래기는 무청을 말린 것으로 칼슘과 철분이 풍부합니다. 그런데 이 성분들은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됩니다.
참기름은 고소한 맛도 내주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추천 조리법 시래기 볶음을 할 때 마지막에 참기름을 한 방울 넣어보세요. 영양소 흡수율도 높아지고 풍미도 깊어집니다. 9. 토란국 부추. 아홉 번째는 토란국과 부추입니다. 토란은 소화에 좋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또 칼륨이 많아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부추는 알리신이 많아 혈액순환에 좋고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추천 조리법 토란국을 끓일 때 부추를 함께 넣어보세요. 위장도 편안해지고 혈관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10. 보리밥 열무김치. 마지막 10번째는 보리밥과 열무김치입니다. 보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좋습니다. 열무김치에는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산균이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둘이 만나면 혈당도 관리하고 장도 건강해지는 최고의 여름철 별미가 됩니다. 추천 조리법 시원한 열무김치에 보리밥을 비벼 드셔보세요. 입맛도 살고 몸도 가볍습니다. 마무리. 여러분, 오늘은 같이 먹으면 몸에 좋은 음식 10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어렵거나 특별한 재료가 아닙니다. 매일 먹는 음식들인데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이 훨씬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도 알려드렸으니 두 영상을 함께 보시면 여러분 밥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밥상을 위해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